안녕하세요. 마리당입니다. 베트남 다낭여행 호이안 편입니다. 인천에서 베트남 다낭까지는 5시간 정도 소요가 되는데요. 한국에서 비교적 짧은 비행시간으로 갈 수 있고 아름다운 해변이 주변에 많이 있어서 휴양지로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남쪽으로 멀지 않은 거리에 호이안이 있어서 많은 관광객들이 다낭과 함께 호이안을 찾습니다. 이번 편은 베트남 다낭여행 호이안 편인데요. 이제 떠나볼까요? 드디어 다낭 가는 날입니다. 오늘은 김주부도 함께 갑니다. 공항에 도착해서 저는 환전을 하러 먼저 나왔고요. 김주부는 제 짐도 함께 찾아서 이제 나오고 있어요. 호텔에서 보내준 택시를 타고 호이안으로 이동 중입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이번 여행 너무 기대돼요. 다낭으로 여행을 가면 호이안을 꼭 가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호이안에서 2박을 하기로 했어요. 숙소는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팜뷰빌라라는 풀빌라를 예약했습니다. 풀빌라 치고는 가격도 저렴했고 룸 컨디션도 괜찮았고 무엇보다 저희만 이용할 수 있는 개인 수영장이 정말 커서 마음에 들었어요. 팜뷰빌라는 호이안 시내에서 약간 떨어져 있는데요. 그래서 편의시설이나 음식점이 좀 부족해요. 그래도 주변에 트립어드바이저에서 평점이 꽤 괜찮았던 메이베이라는 레스토랑이 있어서 그곳을 가기로 했습니다. 메이베이는 베트남 요리를 판매하는 음식점이고 분위기는 베트남 가정집 뒷마당에 온 느낌이었어요. 호이안 올드타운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될 만큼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가는 곳곳마다 저 등으로 화려하게 장식이 되어 있어서 베트남 분위기를 물씬 느낄 수 있어요.
잘 안 되는데.
음, 별론데? <laughs> 괜히 사 먹음. 금방 어두워졌다.
어두워질수록 호이안 올드타운은 점점 더 아름다워집니다.
고수인 줄 알았는데 고수가 아니었어.